안녕하세요. 지니키친이에요. 오늘은 단호박피자를 만들 거예요. 재료를 소개해 볼게요. 치즈, 아몬드 슬라이스, 그리고 단호박, 마요네즈, 파슬리 가루, 또띠아. 먼저 깨끗이 씻은 단호박은 전자레인지 용기에 물을 약간 넣고 전자레인지에 육 분 정도 돌려서 익혀줍니다. 전자레인지에 바로 넣을게요. 육 분 돌려줍니다. 육 분이 지났고 이제 전자레인지에서 꺼내줄게요. 육 분 동안 익힌 단호박은 한 김 식혀줄게요. 다 익힌 단호박은 반을 자른 후에 속을 파낼게요. 이렇게 반으로 자른 단호박은 한쪽은 으깨서 단호박 무스를 만들어주고요. 한쪽은 잘라서 단호박 토핑용으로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부드럽게 으깨준 다음에 마요네즈를 넣고 단호박 무스를 완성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부드럽게 단호박 무스가 완성되었어요. 이제 나머지 반은 잘라서 토핑용으로 준비해 볼게요. 이렇게 단호박 무스와 토핑용 단호박은 다 준비가 완료됐어요. 이제 토핑에 더 추가할 아몬드 슬라이스는 마른 판에 한 번 더 볶아서 고소함을 올려줄게요.
이렇게 아몬드를 노릇노릇하게 구워주고요. 이걸 이제 덜어낸 다음에 약불에 또띠아를 구워줄게요. 네, 약불에 이렇게 촉촉하게 구워진 또띠아에 단호박 무스와 그리고 아몬드 슬라이스, 단호박 토핑을 해서 이제 맛있게 구워볼게요. 그 다음에 준비한 아몬드를 이렇게 뿌려주고요. 그 다음에 토핑한 단호박을 올려줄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어서 치즈를 뿌려주고 뚜껑을 덮어 익혀줄게요. 이 상태로 피자가 녹을 때까지 대략 한 오에서 십 분 정도 이렇게 익혀주면 됩니다. 네, 십 분이 다 지났고요. 이렇게 치즈가 더 녹았어요. 이제 옮겨볼게요. 마지막으로 파슬리가루를 뿌려주고요. 이렇게 넉넉하게 뿌려준 다음에 자, 단호박피자 완성이에요. 치즈가 이렇게 촉촉하게 녹았어요. 담백하면서도 너무나 고소하고 맛있고요. 특히 단호박은 칼로리는 낮고 영양이 가득해서 포만감도 아주 좋아요. 이렇게 식사 대용이나 간식으로도 부족함이 없답니다. 기호에 따라 와인을 곁들여도 좋고요. 커피를 마셔도 참 잘 어울리는 단호박 피자예요. 재료도 간단하고 레시피 과정도 심플해서 더 좋으니까요. 맛있게 만들어 꼭 드셔보세요.